고통받는 중생의 구원자는 투시타 하늘나라에서 오신 분입니다. 사리푸트라 존자의 말씀입니다. 사리푸트라 존자는 부처님은 투시타 하늘나라에서 고통받는 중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합니다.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이라고 하지 않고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 고통받는 중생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합니다. 나는 오늘은 고통받는 중생인 당신을 위한 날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 투시타 하늘나라에서 세상 가장 낮은 곳인 이곳에 오신 것은 고통받는 중생인 당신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을 위한 날입니다. 부처님께서 당신을 빛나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스스로를 빛나려고 오신 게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오신 것은 자신을 빛나려고 오신 게 아닙니다. 당신을 빛나게 하려고 오셨죠.
고통받는 중생인 당신은 인생극장에서 한 번도 주연이 되어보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늘 단역 무수리로 나오지요. 인생극장에서 주연이 되지 못하고 늘 단역인 무수리로만 나오는 당신을 인생극장에서 주연이 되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은 인생극장에서 당신이 주연된 날입니다. 주연된 당신이 빛나는 날입니다. 부처님은 누구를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 바로 당신을 위해서 온 거죠. 오직 당신을 위해서 온 겁니다. 누구를 빛내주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오직 당신을 빛내주려고 오신 것이지. 오직 당신을 빛내주려고 오셨습니다. 어둠 속에서 당신의 다리 사이에 머리를 묻고 울고 있는, 울지만 흐느끼지도 못하고 소리 죽여서 소리 죽이며 울고 있는 당신을 위해서 오셨죠. 오늘 만 부처님이 오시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 한, 당신이 고통 속에서 절망하고 있는, 좌절하고 있는 그런 한 부처님은 당신을 위해서 언제라도 오십니다. 고통받는 중생이 있는 한 부처님께서는 언제나 오시죠. 부처님께서 2600년 전에 오셨다고요? 아니요. 부처님은 2600년 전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오시죠. 지금 바로 지금 말입니다. 지금 막 오셨습니다. 당신이 어둠 속에서 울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돈이 없어서, 당신이 명예가 없어서, 당신이 권력이 없어서 부당한 일을 당하고 부당한 대접을 받아도 혼자 울 뿐, 항의 한마디도 못하고 그저 맥없이 울고만 있는 당신을 위해서 당신은 어느 날은 울지도 못하죠. 너무 서럽고 서럽고 서러우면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너무 아프면 눈물이 안 나요. 그저 헛헛한 웃음만 나오죠. 서러워서 울지 못하고 서러워서 웃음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당신이 고통받고 있는 한, 당신을 구원하지 않는 한, 당신을 빛나게 하지 않는 한, 당신이 주연이 되지 않는 한, 당신이 주인공이 되지 않는 한 부처님은 당신을 향한 구원의 손길이 멈춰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당신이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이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고통받는 중생의 구원자는 투시타 하늘나라에서 오신 분이라는 사리푸트라의 존자의 말씀이 거짓이 아닙니다. 진실입니다. 오늘은 당신을 위합니다. 오늘은 당신이 주인 된 날입니다. 부처님께서 당신을 주인 되게 하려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당신이 주인 되려고 오신 게 아닙니다. 세상 가장 낮은 곳에서 당신을 빛나게 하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면 당신은 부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그걸 알아야 부처님을 만날 수 있죠. 오늘은 당신의 생일입니다. 바로 당신의 생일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축복된 날이죠. 당신이 구원 받은 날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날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날이지. 구원받은 당신을 축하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삽베사따 발랑바타 빠찌까난짱발랑 아란따난짜 떼냐라 박한다미 사빠스 떼야 딸라따 수키따 이눌라 붓다 사사네 아로카 수키따 호따사 사페이야띠 사빠 붓다누베우나 사빠 담마누베우나 사빠 상카누베우나 사다수띠 바완뚜 붓다의 실력으로 그대에게 축복이 있기를, 담마의 실력으로 그대의 가족에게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쌍가의 실력으로 그대와 함께하고 인에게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사두 사두 사두. 아라항 삼마삼부토 바가와 부땅 바관땅 아비와데미 붓도 메나또 부처님께 의지하였습니다. 스와카토 바가와타 담모 담망나마사미 담모 메나또 담마제 스바디반노 바가또 사와카 상고 상강나마의 상고 메나또 상가에 의지하겠습니다.